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줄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디모데는 믿음이 쑥쑥 자랐어요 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오늘 말씀 같이 말해주세요. 디모데는 이렇게 해볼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니까 디모데는 이렇게 해볼까요? 디모데는 믿음이 쑥쑥 자랐어요. 잘했어요. 한 번 더 따라해 주세요. 디모데는 믿음이 쑥쑥 자랐어요. 네, 잘했어요. 우리 예쁜 귀 척척 해요. 자, 준비. 시작! 예쁜 귀 척척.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디모데 후서 일 장 오 절 말씀. 아멘.
우리 나와라 얍해요. 준비 시작. 나와라 얍. 씨씨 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어 어 어 뾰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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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이 났어요. 우와, 싹이 났어요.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하룻밤 이틀밤 계속 기다렸더니 아, 너무나도 귀여운 새싹이 쓱쓱 자라났어요. 이 새싹은 점점 점점 자라나 아름다운 향기를 뿜어내는 꽃도 되고요. 그리고 이 새싹은 쓱쓱쓱쓱쓱 자라나 맛있는 열매를 맺는 큰 나무도 된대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듬뿍 먹으며 쓱쓱 자라난 사람이 있대요. 누군지 이야기해 줄게요. 하나, 둘, 셋 같이 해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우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디모데라고 해요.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이름 말해줘봐요. 디모데. 맞아요. 디모데. 맞아요. 잘 따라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디모데예요. 디모데는 어릴 때부터 외할머니와 엄마의 기도를 받고 외할머니와 엄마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쑥쑥 자랐대요. 자, 어떻게 자랐는지 우리 한번 살펴봐요. 안녕하세요. 나는 디모데의 할머니 로이스라고 해요. 나와 우리 디모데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같이 한번 볼래요? 디모데와 할머니는 집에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기쁨으로 찬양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기쁨으로 찬양해요. 디모데는 할머니 로이스와 하나님을 찬양해요. 디모데의 찬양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하나님, 우리 디모데와 맛난 밥을 먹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할머니와 함께 맛있는 밥을 먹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음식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맞아요. 할머니의 기도를 따라 디모데는 밥을 먹을 때마다 이 밥을 주신 하나님께 꼭꼭 기도해요. 먹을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디모데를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할머니, 할머니, 저 하나님의 말씀 읽어주세요. 그래, 그래. 하나님의 말씀엔 어떤 놀라운 이야기가 있을까? 어서 어서 오렴. 할머니가 하나님의 말씀 읽어줄게. 디모데는 할머니가 읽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너무너무 재밌고 너무너무 신기하고 너무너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배워가고 있어요. 이렇게 놀라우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으며 디모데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쑥쑥쑥쑥 자라가고 있어요. 아, 졸려. 할머니, 저 이제 잘 거예요. 그래, 그래. 어서 잠자리에 눕자. 할머니가 우리 디모데 위해 기도해 줄게. 할머니는 디모데를 위해 자기 전에 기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두 손 모으고 같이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디모데가 이 시간 코 깊은 잠 자게 해주세요. 단잠 자고 아침에 기분 좋게 건강하게 일어나게 해주세요. 우와, 할머니가 기도해 주시는 기도의 소리를 들으며 디모데는 곧 잠이 들었어요. 맞아요. 이렇게 디모데는 할머니가 해주시는 기도를 들으며 잠자리에 들기도 하고 할머니가 해주시는 기도를 들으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쑥쑥쑥쑥 자랐대요. 우리 친구들도 아빠와 엄마가 들려주시는 기도를 들으며 잠자리에 들었으면 좋겠어요. 아빠와 엄마가 해주시는 밥 먹기 전에 기도를 함께 따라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기쁨으로 찬양해요. 아빠와 엄마와 함께 기쁘게 즐겁게 하나님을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또 하나, 아빠와 엄마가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놀라우신 하나님을 많이 많이 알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놀라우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더 꼭꼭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났으면 좋겠어요. 어머님, 아버님, 우리 자녀들이 어머님, 아버님이 들려주시는 찬양을 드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녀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어머님, 아버님이 들려주시는 기도의 소리를 들으며 잠자리에 들게 해주세요. 밥 먹을 때도 집에서든 밖에 식당에서든 꼭꼭꼭꼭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자녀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시간을 정하여 함께 앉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세요. 그래서 말씀 속에 있는 놀라우신 하나님을 우리 친구들이 알아가고 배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어머님, 아버님의 믿음을 통해 우리 자녀들도 믿음이 쑥쑥쑥쑥 자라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오늘 제목 같이 얘기해 주세요. 디모데는 믿음이 쑥쑥 자랐어요. 네, 디모데처럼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믿음이 쑥쑥 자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전도사님이 예쁜 손 하면 예쁜 마음 해주세요. 준비. 예쁜 손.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저도 디모데처럼 믿음이 쑥쑥 자라게 해 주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믿음의 사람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듣고 기도도 잘했어요. 박수 쳐주셔야지. 잘했어요. 최고라고도 해주셔야지. 최고! 우리 영아부 친구들 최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안에서 건강한 자화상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신감을 갖고 담대히 살아가는 자녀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위해 함께 축복기도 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세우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 우리 아이가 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녀라는 음성을 날마다 들으며 살게 하소서. 우리의 건강한 자화상, 우리의 진정한 자신감은 바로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데에서 오는 줄로 믿습니다. 현재의 모습에 상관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소서. 우리 아이가 어떤 모습이든지 우리도 아이를 사랑하며 언제나 믿고 있다는 사실을 아이가 알게 하소서. 이러한 자신감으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 당당하게 서게 하소서. 어느 누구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나눌 수 없으며 어떤 일도 우리를 낭망시킬 수 없음을 알게 하소서. 무슨 일을 행하든지 하나님이 도와주심을 믿고 자신감을 가지고 힘차게 나아가게 하소서. 자기 스스로를 믿는 자신감이 아니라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을 믿는 자신감으로 세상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 위대한 승리를 얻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월 마지막 주 주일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려주신 영아부 가족들을 축복합니다. 지난주 시월 영아부 전체 가족 줌 모임을 하였습니다. 참석해 주신 부모님들, 참석해 주신 귀한 가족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매달 매달 온라인 줌 가족 모임을 하는 것이 정말 부모님들께 도움이 되는 것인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달에 한 번 같이 모여 얼굴이라도 보고 인사라도 나누고, 그리고 서로가 있기에 우리가 믿음의 정진을 할 수 있음을 서로를 보면서 힘을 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짧은 시간이지만 부모 강의를 통해 우리가 자녀 교육하는 것이 알고 있는 대로 하는 대로가 아니고 또 배워가면서 조금씩 도전해보는 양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석하지 못하신 부모님들 당연히 참석하지 않아도 돼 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을 내어 함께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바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영아부 가족들이 십일월 모임과 십이월 모임에 꼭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언더우드 기념관 건축을 위해, 혜성교회를 위해, 우리가 드릴 예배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 외에는 능히 일어날 일이 없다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이 한 주간도 또 함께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선생님들과 함께 저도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부모님, 한 주간도 건강과 안전 잘 챙겨주시고 승리해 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엄마 아빠랑 많이 많이 행복하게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모두 다 잘 지냈어요? 네, 오늘은 선생님하고 또 재밌는 활동 해볼 거예요. 음, 오늘은 선생님이 보내준 재료에 보면요, 이렇게 동그란 통이 있어요. 네, 요런 동그란 그릇이 있고요. 그리고 지퍼백에 동글동글동글동글 아주 조그만한 게 있어. 이게 뭘까? 맞아요. 씨앗이에요. 네, 이렇게 동글동글 작은 씨앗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종이가 있어요. 여기에는 글씨를 쓰는 종이야. 어, 그리고 음, 이렇게 동그란 솜도 있어요. 그리고 어, 요 종이에 글씨를 써야 되니까 펜이 있어야겠지요? 네, 펜은 집에서 엄마한테 주세요 해서 준비해 주고요. 선생님은 이렇게 물이 든 분무기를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 분무기가 있는 친구들은 이렇게 분무기 준비해도 좋고요. 분무기가 없는 친구들은 조그만 그릇에 어, 물을 좀 담아주면 좋겠어요. 네, 요렇게 준비하고요. 자, 요 동그란 그릇에 먼저 요렇게 솜을 요 안에 쏙 집어넣을 거야. 그리고 나서 요 지퍼백 안에 있는 동글동글한 조그만 씨앗을 요 안에다가 솔솔솔솔솔솔솔솔 이렇게 뿌려줄 거야. 요 솜 위에 씨앗들이 골고루 올라가게 솔솔솔솔 뿌려주세요.
우리 친구들한테 보내준 거 다 뿌려도 돼요. 그리고 어, 요거 키워보고 또 키워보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반만 넣어도 돼요. 선생님은 요만큼만 넣을 거야. 음, 요만큼 넣었어. 그 다음에 분무기를 사용해도 되고요. 컵에 있는 물을 해서 여기다 이렇게 물을 많이 많이 뿌려주세요. 네, 쭉쭉쭉쭉 뿌려주면 이 안에 있는 씨앗도 솜도 이렇게 완전히 젖어야 돼. 어, 요렇게 우리 친구들 해주세요. 네, 우리 친구들 요렇게 물 줘서 씨앗이 다 잠길 수 있게 물 다 줬어요? 어, 그러고 나면 이 종이에 보면 여기에 식물 키우기라고 써 있어. 이 씨앗에 이름도 쓰고 오늘 심은 날짜도 쓰고 그리고 내 이름도 여기다 써보는 거야. 어, 엄마 도와주세요 해서 우리 친구들 여기다 시, 이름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씨앗의 이름은 무순이야. 그러니까 엄마 도와주세요 해서 여기다가 써보자. 선생님도 쓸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써보세요. 자, 요렇게 이름을 다 썼어요. 그리고 나서 이건 스티커야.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살살 떼서 여기 앞에다가 요렇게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 음, 요렇게 붙여주고요. 뚜껑으로 잘 덮어주세요. 이 뚜껑은 구멍이 뚫려져 있으니까 씨앗이 숨을 쉴 수 있어. 그러니까 뚜껑을 닫아놔도 돼요. 자, 이렇게 뚜껑 닫아놓고 이제 기다려야 돼. 기다리면서 우리 노래 불러볼까? 어, 선생님이랑 같이 우리 친구들 씨, 씨, 씨를 뿌리고 노래 알지요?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씨, 씨, 씨를 뿌리고 또, 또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쉿, 쉿, 쉿. 뽀드득, 뽀드득, 뽀드득 싹이 났어요. 그렇지, 잘했어요. 이렇게 물을 주고 하룻밤, 이틀밤 기다리면 싹이 난대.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한테 보여주려고 미리 씨앗을 심어서 키워봤어. 어떻게 되는지 선생님 지금부터 보여줄 테니까 나와라 얍 해줘. 그러면 선생님이 보여줄게요. 자, 우리 같이 시작. 나와라 얍.
오! 이거는요, 어, 선생님이 씨앗을 이렇게 심고 나서 그 다음날, 첫째 날 이렇게 싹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한 번 더 다시 해볼까? 나와라! 얍! 어, 이거는 세 밤 자고 났는데 이만큼 자랐어요. 또 한 번 더 해볼까? 나와라! 얍! 어, 이거는 다섯 밤 자고 났더니 이만큼 자랐어요. 어, 매일매일 물을 줘야 돼. 선생님 물 줄 때 분무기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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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물 줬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매일매일 물을 줘야지 우리 씨앗이 쑥쑥쑥쑥 자란대요. 이렇게 씨앗이 물 주고 사랑해 사랑해 말해주고 매일매일 키워줬더니 쑥쑥쑥쑥 자라는 것처럼 디모데가 매일매일 할머니를 따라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듣고 그러면서 믿음이 점점 점점 자랐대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요, 디모데처럼 매일매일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믿음이 자라고 지혜가 자라는 멋진 영아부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네, 잘 키워서요, 사진 찍어서 엄마 선생님 보여주세요 해서 사진 찍은 것도 선생님한테 좀 보내주세요. 그러면 우와 멋져요. 선생님이 칭찬해 줄게요. 네, 우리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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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작은 집 사는 작은 사람 작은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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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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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친구들 모두 모두 안녕!